이번 선거에서 전지전능한 하늘이 정책에서 속까지 환히 비치게 드러내어 아무도 의문이 없게 할 사람들만 뽑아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 사람들이 서로 절대 믿고 협력하며 더불어 살려면 투명하게 해서 상대가 의문이 없게 해야 하는데 그간 반드시 알려야 할 과학적 사실도 가려서 의문과 낭비와 손실을 겪기도 했으나 이제 모두 투명하게 해서 감사합니다. 남에게 도움이 될 것은 반드시 알려서 사람들이 이익을 보게 해서 참 감사합니다. 그러나 사람을 불안하게 하거나 공포를 조장할 것 등 알리지 않아도 될 것은 아예 감춰서 감사합니다. 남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국익을 위해 외국에 안 알리는 것이라도 국민은 알고 전략적인 결정을 하도록 도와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알 권리란 말이 있지만 알기 때문에 해가 되는 것은 가려두는 지혜를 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. 반드시 알려야 할 것을 가려서 투명하지 않은 오해나 막대한 부작용을 방지하는 떳떳함과 자신감을 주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. 상대의 지지와 신뢰를 얻기보다 오히려 상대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 투명하게 하는 용기를 가진 분들을 뽑아주신 하늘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